안녕하세요. 물건이 가장 많은 부동산 청용공인중개사 TV입니다. 물건에 대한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 연락주세요. 대출 상담도 환영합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물건은 안산시 상록구 부곡동 현재 표시된 부분 인근 스리룸빌라 내내입니다. 부곡 초등학교 도보 12분 부곡 고등학교 도보 15분 중심상가 도보 5분 버스 정류장 도보 6분 수인산업도로가 인접해 있어서 생활 편의가 좋습니다. 건물 외관입니다. 주차는 필로티 구조로 4대당 한대 가능합니다. 총 5층 중 2층으로 저층 선호하시는 분 추천입니다. 거실이 동양으로 채광이 좋습니다. 2014년식 준신축 빌라 매매입니다. 보시면 마음에 들어 하실 겁니다. 빨리 보세요. 건물 외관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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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청년공인중개사 사무소는 한 자리에서 10년 이상 영업 중으로 언제나 친절 상담, 책임 중개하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